자, 여러분 이번에는 한화시스템 방산 분야 자기소개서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화시스템 방산 분야는 당연히 뭐 공대생들 주로 지원하겠죠. 그렇죠? 자, 최근에는 방위사업 쪽이 내년에도 예산도 많이 늘린다고 하는 이슈가 있어가지고 최근에 이제 방산 쪽 채용이 많이 늘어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시작을 알리고 있는 한화시스템 방산 쪽 자기소개서 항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방산 부분에 지원하게 된 동기는 무엇인지 써봐라 이렇게 하는 항목인데요. 일단은 한화시스템 방산의 지원 동기를 작성하는 순서를 보게 되면 방산산업이 왜 중요한가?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좀 특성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특수성에 기반해서 방산산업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현재는 좀 이렇게 IT나 이제 통신 쪽 분야로 해서 유도무기 쪽 이런 쪽으로 굉장히 많이 개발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화 시스템에 주목을 해야 될 수밖에 없다라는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지원 동기를 작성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서도 내가 지원하는 하드웨어, 뭐 통신 쪽 분야라든지 소프트웨어라는 분야라든지 아니면 기계 분야 등의 이 내가 지원한 직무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고 어떠한 뭐 책임이 강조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께서 말씀해 주시면 돼요. 직무의 중요성에 대한 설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런 어떤 직무의 중요성을 내가 잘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화 시스템에 입사해서 한화 시스템이 추구하고자 하는 이러한 어떤 방위 산업의 목표에 내가 부합하게끔 어떻게 내 직무에서 어떻게 기여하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방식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자기소개서 1번이 완성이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뭐 뉴스 같은 것들을 잠깐 찾아보게 되면 내년부터 5년간 국방비 315조 투입을 한대요. 방산업계에 수혜 입을까? 예, 수혜를 입겠죠. 예산 대부분이 지금 첨단 무기나 개발 획득이 좀 배정이 많이 됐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보게 되면 정부가 미사일이라든지 레이더라든지 그다음에 군 통신 장비나 군함 등의 첨단 무기 체계에 대한 예산을 집중적으로 계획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수혜를 받는 기업은 한화 시스템이거나 또는 LIG 넥스원이에요. 자, 이런 것들 여러분이 보게 된다면 지금 방위산업 쪽에서 한화 시스템 쪽에서 지금 채용이 많이 늘어날 거라고 예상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러면서도 우리가 이제 이런 어떤 이슈들을 얘기해 주면서 앞으로 한화 시스템의 성장성이 되게 높다라고 하는 것들을 지원 동기에 작성해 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방산 산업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어떤 뭐 목표라든지 나의 가치라든지 나의 꿈이라든지 나의 비전 같은 것들도 지원 동기에 간단하게 언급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방식으로 자기소개 써주시면 합격. 자, 두 번째, 지원 분야를 위해서 노력했던 준비사항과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 본인만의 전공, 직무 경험, 역량 등에서 구체적으로 작성해달라.
자, 근데 이런 항목들을 쓰실 때 먼저 포인트를 딱 알려드리게 되면 성과가 잘 드러나야 돼요. 성과가 있다면 내가 이러한 역량이 있다는 것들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런 수업을 들었다 안 됩니다. 알겠죠? 나 이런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래 잘할 수 있어가 아니라 난 이런 것들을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런 이런 것들을 만들어봤다. 이런 게 성과예요. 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결과물들을 어떻게 도출해봤다. 이런 게 성과입니다. 자, 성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갑자기 뭐 어떤 대회 나가서 수상했다. 이런 것만이 성과는 아닙니다. 물론 그런 성과가 있으면 더 좋고요. 그래서 단순히 나는 이런 지식을 갖춰왔다. 이건 안 됩니다. 알겠죠? 이거는 그냥 그 분야에 지원한 친구들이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식을 갖춘 게 아니라 그 지식을 활용해서 내가 어떤 프로젝트에 적용했고 그걸 통해서 어떠한 결과물들을 만들어봤다, 어떠한 것들을 적용해봤다라고 하는 것들이 나오면 좋아요. 그래서 기계 쪽에 보니까 좀 설계 능력 같은 것들을 좀 많이 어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역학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강조하니까 역학, 뭐 구조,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경험치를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드웨어 쪽에서는 아날로그 쪽에서는 안테나나 RF, 송수신기, 뭐 파워 AMP 등 뭐 직무속에 나와 있는 것들을 여러분 확인해서 내가 여기에 관련된 프로젝트가 있으시면 작성하시면 크게 문제가 없고요. 디지털 분야의 경우에도 DSP라든지 FPGA라든지 ASIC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설계 경험이라든지 이런 설계 툴에 대한 경험을 가지고 계신다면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작성해 주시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자, 시스템, 미들웨어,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를 개발했던 경험이라든지 관련된 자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취득한 경험들을 말씀하시게 되면 큰 문제 없이 작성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러면 어떤 것에 포인트가 있는 것이냐? 결과적으로는 내가 이걸 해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 봤다. 여기에 대한 성과를 얼마나 도출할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경쟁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신의 보편적인 가치관에 따라서 일관되게 행동하고 이를 지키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것을 지키고자 노력했다는 사례를 작성해봐라. 자, 한화의 경우에는 대부분 이렇게 한화가 추구하는 인재상이 경험으로 연계돼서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화는 정도의 인재상을 요구하고 있죠. 자긍심을 바탕으로 원칙에 따라 바르고 공정하게 행동하는 역량을 굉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그 한화 시스템에 나와 있는 그 인재상에 대한 자세한 설명들을 한번 잘 읽어보고 작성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눈앞에 이익이 흔들리지 않고 원칙에 따라 정직하게 행동하는 사람. 우리는 눈앞에 이익에 되게 흔들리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고 좀 표현해 주는 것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미션 수행 시 그럴듯하게 꾸며낸 일이 없이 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알린다라고 하는 이러한 하나하나의 행동 지침 같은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래서 이런 행동 지침에 부합하는 나의 경험이 있으면 그런 것들을 작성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 내가 어떠한 가치관이 있는데, 그쵸? 한화에서 요구하는 그 정도의 가치관에 부합하는 어떤 가치관이 있는데 그 가치관에 부합하는 나 이런 경험들이 있다. 하지만 그걸 지키기 어려운 상황이 있었다. 그래서 뭐 데이터 오류가 있었는데 이것들을 거짓으로 바꿨다거나 뭐 책임을 다하지 않았다거나, 그쵸? 그다음에 동료들의 수행 성과 및 역량에 대해서 왜곡하지 않고 사실을 받아들인다. 누가 어떤 나에게 피드백을 줬는데 그 피드백에 대해서 내가 불평불만하지 않고 그냥 그것들을 이제 받아들이고 내가 개선하고 노력했던 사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편적인 가치관에 따라서 일관되게 행동하고 지키기 어려운 상황에도 그것을 지키려 노력했던 사례를 접목에 쓸 수 있는 하나하나의 행동 지침들이에요. 자, 이런 상황들에 해당되는 것들 여러분들께서 작성하시면 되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다른 항목들도 마찬가지인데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의지와 끝까지 노력하고 있는 자세를 가지고 저항이나 장애에 쉽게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추진했던 사례. 우리는 저항이나 장애가 <laughs> 생기면 포기하는 경우가 많지만 한화에서는 그런 사람을 요구하지 않는데요. 맡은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자신을 개발해야 되고 열린 사고와 창의적인 발상으로 새로운 방안과 기회를 찾아내야 된다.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도전적인 목표를 달성하고 노력하는 사람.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저항이나 장애가 드러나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냥 단순히 그냥 열심히 했다가 아니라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했던 경험이 더 중요한 포인트니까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놓치지 않으셔야 되고요. 목표에 대한 결과물들이나 성과가 반드시 잘 드러나는 것일수록 좋다. 그래서 좋은 평가를 얻었다 이런 거 안 됩니다. 알겠죠? 도전에 대한 결과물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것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팀의 일원으로서 다른 팀원들과 협력하여 원활하게 어떤 목표를 달성했던 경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양보하고 협조했다 이런 것들은 뭐예요? 내가 얼마나 희생하고 헌신했는지를 보여달라는 것이겠죠. 그런 걸 통해서 내가 좋은 것이 아니라 우리 팀이 좋아서 나도 좋고 팀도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냈던 그런 경험이 필요하다. 그래서 핵심 포인트는 공동의 목표가 잘 드러나게 작성해야 되고 목표 달성을 위해서 자신의 희생, 헌신했던 부분이 잘 드러나도록 작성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 고객과의 약속을 지키며 가치를 지속적으로 창출하는 사람, 그 다음에 공동 운명체 의식, 서로의 가능성을 믿으며 협력하는 사람, 이런 것들에 대한 헌신적인 한화인의 포커스를 좀 두시고 각각의 행동 지침을 확인하셔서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맞는 경험을 쓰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핵심 포인트를 놓치지 마시고 작성하신다면 3, 4, 5번의 항목 쉽게 쉽게 잘 작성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에 방산 쪽에 채용이 좀 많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니까요. 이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화시스템 지원 열심히 한번 해보시고 작성해 보시게 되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자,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와 알찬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